아씨.
<laughs>
살인마 씨. 살인마 진짜 개 못한다. <laughs> 살인마 씨. 살인마 진짜. 보이스 작아요, 누님.
알렸어요.
목소리 잘 안 들려. 보이스 작아요, 누님.
아, 작게 말하는 거예요.
목소리 잘 안 들려. 아, 그래요? 컨셉이야? 그럼 오케이. <laughs> 아, 저는 도타를 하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친구가 끝나면 온다 했는데 왜 안 오냐? 아씨. 잠깐만. 여기서 음악이 있던데. 아, 게임 소리구나 이게. 아니 저번에 이거 누가 노래를 그 게임 안에 노래가 엄청 좋다고 했었.
타일러 그랬나? 이 노래 관련이었나? 워리어송이야? 아, 더 팔렛 이거구나. 임쌤, 카멘을 tripod 다니신다고요? 비꼬자 떴으면 tripod을 가보다 그냥 반숙 가는 게 낫지 않나? <laughs> 뭐 피로도가 장난이 아니잖아. 아, 데드마우스도 끌리는데?
그게 오히려 트팟이 이제 막 잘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딜도 잘 안 밀리고 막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? 이게 뭐랄까 그런 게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반숙팟하고 특팟의 또 차이가 그 어그로를 어떻게 잘 대처하느냐가, 그러니까 나 말고 8명이서 하잖아. 근데 각각의 그 8명이 뭐랄까 어그로가 이제 또 돌아가면서 막 생기잖아요. 어그로가 튀잖아. 근데 그 어그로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팀원들이 편해지느냐 불편해지느냐 그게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지. 잘하는 사람이 트팟에 가. 그러면 그러니까 카멘에 그런 게 있어. 막 헤드 고정해줘야 되고 무슨 패턴을 하면, 그러니까 무슨 패턴을 했을 때 막 움직이면 안 돼. 그리고 막 이렇게 헤드 고정을 해야 되는 게 특히 지파 구간에서 그 지형 파괴되는 구간에서 특히 움직이면 안 되는 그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막 가만히 있어야 되고 가만히 있어서 뭐 시정을 써준다든지 뭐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디트니까 그냥 피면 쓰는데, 근데 이제 트팟은 그런 걸 모르잖아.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이 가도 어씨 막 얘네 왜 이렇게 돌지? 막 약간 이러면서 갑자기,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반숙에서는 말하지 않아도 막 헤드 고정해주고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이제 트팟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잘하는 사람도 가끔 죽는 거지 거기서. 당연히 이걸 막아주겠지 생각을 하는데 막 이렇게 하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얘 대표적으로 뭐 칼맨에서 칼맨 딱 전환될 때 처음에 이제 장판 4번 터지잖아요. 빨간색하고 파란색 났다 갔다 하잖아요. 그것도 이제 트팟은 막 계속 뺑뺑 돈단 말이야, 피한다고. 근데 이제 반숙팟 같은 데 가면 그냥 피면을 쓰던지 해서 가만히 서 있어요, 그 자리에. 고정을 해줘, 엔간에서. 그러니까 그런 차이인 거지. 그런 차이가 약간 트팟 가면 더 힘든 거지. 임쌤님 비꼬자면 그냥 반숙 가셔도 나을 것 같은데. 근데 보니까 내가 반숙을 한번 가봤거든요? 근데 반숙도 엄청 죽더라, 사람들. 보면 반숙이 아닌 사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저번에 겨우겨우 그때 언제냐, 카멘 3관 겨우겨우 그 구해가지고 갔는데 한 명이 계속 죽어가지고 파티 터졌거든. 그래서 못 돌았잖아 또 한동안. <laughs> 못 구해가지고 파티를 레이드를. 아, 씨. 아이고, 노래가 이게 내가 나오고 싶은 것만 나오게 할 수 없나?